CT에서 보는 석회화의 비밀입니다. 요거를 아셔야 됩니다. 오늘 건강진단 받고 난 다음에 일단은 CT, 폐 CT를 찍었는데 심장에 뭐가 보입니다. 심장에 석회화가 있어요. 이는 동맥경화가 있다는 뜻입니다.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아보세요. 이런 걱정을 가지고 제 외래에 많이 오십니다. 사실 관상동맥 석회화는 처음 들으면 좀 겁이 나지만 실제로 뜯어보면은 그렇게 위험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늘 관상동맥 석회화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또 그와 더불어서 관상동맥 석회화는 어차피 CT로 찍으니까 사실 관상동맥 CT도 그 결과가 조금 과장되는 경우가 있어서 결과가 과장되는 경우가 많은 관상동맥 석회화, 관상동맥 CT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흉부 CT라서 이 바깥쪽에는 폐가 이렇게 나타나겠죠. 근데 심장을 보면은 이 심장 부위에 이렇게 하얗게 나타납니다. 이 하얀 점이 뭐냐면은 석회입니다. 석회라 그러니까 조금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칼슘이에요. 칼슘. 우리 몸에 칼슘이 덩어리가 져서 혈관에 부착되어 있는 거죠. 그 칼슘은 제일 쉽게 예를 들자면은 조개 껍데기 같은 거예요. 조개 껍데기 보면은 굉장히 딱딱하잖아요. 그 전체가 칼슘 덩어리입니다. 그런 이 석회화 덩어리가 혈관에 붙어 있는 거죠. 이 석회를 보면은 이 혈관 크기하고 거의 비슷해서 언뜻 보면은 이 석회 하얀 덩어리가 혈관을 완전히 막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의사분들이 환자를 겁주려고 <laughs> 마음을 먹으면은 쉽게 겁을 주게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혈관 보십시오. 여기 석회 덩어리가 동맥경화가 확 있는데 혈관을 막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 사실이 아닙니다. 근데 이 상태로 이제 저한테 왔었는데, 물론 환자분이 운동 시에 숨찬 증세가 있기 때문에 이건 증세가 있는 거거든요. 증세를 설명하기 위해서 또는 이 증세가 이 석회화와 관계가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관상동맥 조영술이라는 걸 했습니다. 이 관상동맥 조영술은 실제 이제 관을 손목을 통해서 심장까지 넣은 다음에 이 조영제를 넣어서 촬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혈관이 아주 깨끗하게 나와요. 사실 동영상인데 쉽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사진으로 갖고 나왔습니다. 여기 보면은 별로 좁은 데가 없죠. 그죠? CT에서 보면은 이렇게 막 큰 덩어리들이 콱콱콱 막았는데 조영술을 보면은 별로 막은 데가 없어요. 그리고 석회가 실제로 이제 여기 까만 거는 조영제로 찍은 거고요. 조영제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 보면 여기에 까맣게 하나, 둘, 세 개 정도 잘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약간 거뭇거뭇한 것들이 보이는데 이게 석회화입니다. 조영술에서는 까맣게 보이거든요. 크기가 작잖아요. 그죠? 사실 요 정도의 크기인데 CT에서는 이렇게 크게 보여요. CT에서 보는 석회화의 비밀입니다. 요거를 아셔야 됩니다. 오늘.
왜 그러냐면은 석회화는 CT에서 실제보다 커 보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CT를 찍을 때 엑스레이를 사용하거든요. 엑스레이가 가다가 석회화, 칼슘 덩어리처럼 단단한 걸 딱 만나면은 확 분산돼요. 그러니까 덩어리가 있으면은 엑스레이가 지나가면서 딱 요만한 사이즈로 보여야 되는데 만나면 분산되면서 확 퍼집니다. 퍼지면서 커다랗게 보이는 거죠. 실제로 한 2 내지 3배, 상황에 따라 다른데 2, 3배 정도 크게 보이기 때문에 실제 이 덩어리가 이 혈관 전체를 막는 것처럼 보여도 여기서 3분의 1 크기로 생각해 보시면은 그닥 그렇게 혈관이 좁은 건 아니죠. 두 번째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CT가 이 영상이 아주 멋있게 보여도 이게 해상도가 있어요. 해상도가 0.6mm입니다. 가로 세로 0.6mm의 점을 찍어서 그걸로 그림을 그리는데 0.6mm면 굉장히 세밀해 보이잖아요. 그죠? 근데 혈관도 작아요. 혈관이 이제 굵은 데는 4mm, 가는 데나 이런 데는 이제 직경이 3mm 되는데 3mm에 0.6mm로 사진을 찍으면은 점 하나만 틀리면은 이 20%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그죠? 3mm에 0.6, 20%잖아요. 그래서 CT에서 60% 좁다 이러면은 40%일 수도 있고 80%일 수도 있고. 근데 보통 이거를 이제 CT를 찍을 때 그래도 있는 병을 놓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보통 약간 예민하게 만들어 놨어요. 다시 말하면 뭐냐면은 조금 더 좁게 보이도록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이렇게 이 깨끗한 혈관, 이 조영술은 해상도가 0.1mm쯤 됩니다. 그래서 이런 조영술을 봐서 이렇게 별로 안 좁은데도 CT에서는 굉장히 좁고 석회화도 심하고 크게 보이고 실제보다도 굉장히 심해 보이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일단 석회화가 있고 의사분들이 석회화를 딱 보라고 보여줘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일단 이야기부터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크게 보이는 효과를 사실 blooming 효과라고 그래요. Blooming effect라는데 blooming은 꽃이 피어난다는 뜻입니다. 꽃이 blooming하는. 그래서 석회화가 꽃처럼 피어나서 크게 보이는 현상. 그 왼쪽에 보면은 실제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모델을 혈관에다가 석회화를 얹어가지고 딱딱딱 만들었는데 요 정도 크기가 실제로 CT 찍으면은 좀 더 크게 보이죠, 그죠? 요 정도 얇은 거 이렇게 크게 보이고, 여기 보시면은 이 실제 혈관에서 좁은 정도는 한 50% 정도 좁은 건데 찍으면은 거의 90%예요. 여기도 50% 정도 직경으로 따지면 50% 좁은 건데 거의 막힌 걸로 보이죠, 그죠? 작은 혈관으로 들어가면 더 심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CT에서 보이는 석회화는 과장되기 때문에 좁은 정도가 더 심해 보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석회화 지수는 그건 뭐냐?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좁은 정도를 정확하게 예측하는 지수는 아니에요. 그럼 뭘 뜻하냐? 석회화가 있다는 것은 관상동맥의 죽상경화 또는 동맥경화가 있다는 뜻입니다. 동맥이 정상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석회가 보인다는 것은 그 주변에 동맥경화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석회는 CT에서 아주 쉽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안 보이면은 괜찮은 거예요. 물론 이게 다 진실은 아니에요. 석회가 없는 동맥경화도 있긴 합니다. 그래도 석회가 보이면은 동맥경화가 있다. 석회가 많이 보이면은 동맥경화가 많이 있다. 그냥 그런 뜻입니다. 얼마나 좁고 지금 뭐 협심증이 있고 그런 뜻은 아닙니다. 실제로 이제 CT 석회화를 가지고 이제 많은 연구를 했는데, 어떻게 연구를 했냐면은 이 석회 점수를 낼 수가 있어요. 석회화의 면적, 사실 볼륨을 재가지고 볼륨 곱하기 진한 정도를 곱해서 스코어를 내요. 그걸 뭐 아가스턴 스코어라고 그러는데, 그게 이제 CT를 찍으면 나오는 석회화 지수예요. 보통 뭐 300점, 400점, 뭐 1000점 넘으면 엄청 심한 거고, 50점 이런 거 뭐 무시해도 되고, 이 정도로 숫자인데, 이게 CT에서 점수가 0점인 사람, 석회가 전혀 없는 사람들은 이렇게 4년, 5년을 두고 봐도 별일이 안 생겨요. 그 100점까지 있는 사람들은 조금 문제 생기죠. 300점은 더 생기고, 300점 이상이면은, 300점 이상의 석회화가 있으면은 심장사건, 그러니까 사망이나 심근경색이나 뭐 그런 뭐 중풍이나 그런 사건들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왜냐? 석회화가 많다는 거는 주변에 동맥경화가 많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석회화 점수가 높다. 아, 내 혈관에 동맥경화가 많구나. 다시 말하면 뭐냐면은 기름이 많이 꼈다는 소리예요. 수도관으로 말하면 석회화가 많다. 아, 녹이 많이 슬었구나. 녹이 많이 슬었다고 물이 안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녹이 많이 슬었다. 광범위하게 동맥경화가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석회화 지수 자체는 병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위험인자입니다. 우리가 뭐 고혈압이 있다고 협심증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당뇨가 있다고 협심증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고혈압과 당뇨가 있으면은 협심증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죠. 석회화도 마찬가지예요. 석회화도 그 자체가 병은 아니에요. 근데 병이 협심증이 생길 가능성이 높은 거죠. 자동차로 말하면은 석회화가 심하면은 낡은 자동차예요. 차가 낡았다, 혈관이 낡았다, 동맥경화가 많다. 그러니까 고장날 가능성이 많으니까 앞으로 관리를 잘해야겠다. 그 정도의 위험인자로 바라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석회가 생기는 과정을 보면은 이거는 영어로 되어 있어서 제가 한글을 좀 입혔습니다. 2018년에 나온 논문인데, 처음에 동맥경화, 혈관에 기름이 끼고 거기에 염증 반응이 있으면은 우리 몸에는 염증이 오래되면은 석회화가 생깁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결핵 정도의 결핵 같은 거에 오래가 되면 그 부분에 이제 석회가 생기면서 엑스레이를 찍으면 하얗게 나오거든요. 그런 식으로 석회가 생기는데, 처음에 미세 석회화, 아주 막 가는 이 칼슘 덩어리가 생기면은 그거는 이제 심근경색으로 갈 위험도가 있는데, 오래되면 그 덩어리가 합쳐져요. 그래서 CT에서 보일 만큼 커집니다. 그때가 되면은 안정화가 됩니다. 안정화. 이걸 잘 두 번째 이해하셔야 될 게, 석회화는 동맥경화가 안정화된 것이다. 안정화되기 전에 어떠냐? 이게 갑자기 커질 수도 있고 갑자기 터져가지고 혈전도 생기고 심근경색도 생길 수 있어요. 석회화가 생기면은 일단 안정화된 것이에요. 그래서 죽상경화, 동맥경화 치료하는데 가장 중요한 치료가 스타틴이라는 약이에요. 스타틴이라는 약이 고지혈증을 저하시키고 동맥경화를 안정화시키는데, 이 약을 치료하면은 석회가 없어지냐? 아닙니다. 석회는 변화가 없거나 오히려 증가한다는 논문이 있어요. 그죠? 석회가 병인데 스타틴이라는 약을 쓰면은 석회가 증가한다. 이거 큰일 나는 게 아니냐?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석회화는 죽상경화의 흉터, 안정화 과정이라는 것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앞으로 어떻게 할지가 결정이 되거든요. 석회화 자체가 치료의 목표는 아니에요. 석회화가 있다는 것은 동맥경화가 있다는 뜻이지 그 자체가 석회화를 없애야 된다는 뜻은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이렇게 여드름이 나고 흉터가 있으면은 흉터가 있다고 흉터를 치료할 필요는 없잖아요. 뭐 우리 심장은 몸속에 있으니까 뭐 아름답게 보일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지만 이 흉터가 있으면은 그 근처에 이 모낭염이 있을 것이다. 이 모낭염은 치료해야 되는 거죠. 석회화가 치료 목표가 아니라 석회화가 있으면은 동맥경화가 있고 동맥경화는 치료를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협심증, 심근경색으로 갑니다. 그래서 석회화 지수는 그럼 뭐에 쓰냐? 이 동맥경화가 많으니까 약물 치료를 합시다 하는 목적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뭐 고혈압, 당뇨, 흡연, 고지혈증 같은 그런 이제 위험 인자가 있으면은 스타틴을 쓸까, 아스피린을 쓸까, 실제로 고지혈증이 없어도 그런 고지혈증 약을 쓸까, 아스피린 쓸까 고민이 되잖아요. 근데 CT 스캔을 딱 해가지고 석회화가 있으면은 아, 이거는 써야겠다. 왜냐? 혈관에 동맥경화가 생기기 시작했으니까. 그런 용도로 사용합니다. 그 기준이 얼마냐면은 석회화 지수 400 정도로 치료하고 100에서 400 사이에는 약간 위험도가 높으면 치료하고 그렇지 않으면 치료하지 않고. 근데 사실 이런 경우에 한해서 CT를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건강진단에서 막 CT를 막 해서 석회화 지수가 나오니까 뭐 위험한 자 고려하지 않고 이제 좀 환자분을 겁주는 그런 경향이 있긴 하죠. 그래서 글자가 좀 작아서 죄송합니다만은 나는 나이도 젊고 한 50세고 고혈압도 없고 당뇨도 없고 담배도 안 핀다. CT 찍을 필요 없어요. 그거는 뭐 CT에서 석회화가 나와도 치료를 뭐 따로 뭐 스타틴이나 그런 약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약간 고혈압도 있고 담배도 피고 뭐 당뇨도 끼가 보인다? 석회화가 높으면은 그런 뭐 스타틴이나 아스피린을 써야 돼요. 그리고 아주 고위험군, 나는 이미 협심증이 좀 있다. 석회화 찍을 필요 없어요. 그건 무조건 그냥 약 치료해야 됩니다. 그래서 애매할 경우에 사실은 CT의 점수가 필요한데 스타틴을 치료하는 걸 중점적으로 이제 결정을 하고, 아스피린은 사실은 뭐 석회화가 있다고 쓰냐 마냐에 대해서 논란이 많이 있고 저 같으면 안 씁니다. 뭐 확실하지 않는 약을 왜 쓰겠어요, 그죠? 그래서 석회화가 지수가 있으면은 약물 치료를 일찍 시작하는데 주로 스타틴이라는 고지혈증 약을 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석회화 지수가 이제 한번 애매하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200 나왔고 지금 문제 없다. 그러면은 내년에 이걸 석회화 지수를 또 검사할 거냐? 건강검진에서는 또 검사하라고 그럴 겁니다. 근데 실제로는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실제로는 가이드라인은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근데 저위험군이거나 이미 뭐 이 스타틴을 쓰고 계신 분은 검사할 필요 없고, 애매한 분들은 해볼 수는 있어요. 해볼 수는 있는데 유의하셔야 될 게 석회화 지수는 매년 자연스럽게 증가합니다. 그래서 내가 작년에 석회화 지수가 200인데 원래 250 나왔어요. 큰일 났어요. 정상입니다. 문제 없습니다. 그 다음에 나이가 증가하면은 수도관도 오래되면 녹이 더 슬잖아요. 그죠? 녹이 좀 더 쓴다고 수도관이 이제 큰일 났다는 뜻은 아니에요. 나이 따라 증가하는데 여자에서는 증가율이 낮고, 그 석회화 지수가 200점에서 400점이 되면은 내가 이제 협심증이 생길 가능성이 더 높아졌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거하고 전혀 관계없어요. 왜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석회화는 동맥경화가 안정될 때도 올라갑니다. 좋아져도 올라가요. 그죠? 염증이 있다가 동맥경화가 있다가 석회로 좋아져도 올라가요. 그러니까 지수 증가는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냥 가끔씩 우리가 100 이하에서는 그냥 뭐 한 5년에서 10년 뒤에 검사하고, 100에서 400 나오면 한 3년 뒤, 400 이상은 검사하지 마세요. 어차피 스타틴 써야 됩니다. 더 이상 뭐 검사할 건 없고, 다만 석회화 지수가 있고 운동을 하는데 가슴이 아프다, 이런 등 이제 협심증 증세가 있으면은 적극적으로 이제 추가 검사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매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거 건강진단에서 저를 굉장히 싫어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결론. 관상동맥 석회화는 죽상경화, 동맥경화가 있다는 신호입니다. 흉터입니다. 석회화가 있다고 혈관이 좁다거나 협심증이 있는 건 아니고요. 당뇨나 고혈압 등 위험인자가 있는 분들은 이제 석회화가 있으면은 이제 고지혈증 치료를 적극적으로 해야겠다. 심한 환자는 아스피린도 쓸 수가 있겠다. 약물 치료를 좀 조정하는, 내가 위험도가 좀 높아졌구나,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구나 라고 생각하는 신호로 받아들이시면 되고, 당장 이거 위험하냐, 내 운동하는데 운동 제한해야 되느냐, 전혀 아닙니다. 석회화 점수도 증가에 신경 쓰지 말고 한 3년, 5년에 한 번씩 그냥 해보고 운동 열심히 하고 관리만 잘 하시면 됩니다.